세리개가 진짜 내 손녀란 말이지? 호세야, 걔가 네 딸이래. 민경채가 아무도 모르게 혼자 낳아 키운 네 핏줄이래. 호세야, 엄마 이제 어떡하면 좋지?
확인하셨어요?
했어. 지금 좀 볼까?
바로 찾아뵙죠. 이십 년 전에 아버지가 만든 악연이 이렇게 돌고 돌아 나한테 동아줄이 되네요. 장 여사님 그 사람 어머니예요. 아버지가 목숨 걸고 반대했던 그 사람 친모라고요. 이제부터 내가 물보다 진한 피로 민강유통을 내 손에 어떻게 넣는지 두고 보세요.
믿을 수도 안 믿을 수도 없는 일이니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만나지?
그러게요. 저도 여사님이랑 이렇게 엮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.
그래도 설마 설마 했는데 이제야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거고.
그래서 싫으세요? 전 우리 세리가 호세 씨가 세상에 남긴 그 사람 선물 같아서 좋은데.
우리 호세 기억나?
기억만 나나요? 저한텐 처음이자 마지막 남잔데.
김선재가 들으면 섭섭하겠네. 다른 남자 약혼 반지 끼고 할 소리는 아니네.
여사님이 보기엔 제가 김변을 사랑하는 것 같으세요? 이 약혼이 그런 마음으로 한 것 같나요?